와, 여러분 대박 뉴스. 정부가 또 최대 삼십만 원 국민 대상으로 환급해준대요. 그리고 복권 십억 원짜리를 상금으로 준다는데 그거 진짜 알고 계셨나요? 이거 진짜 나만 모르면 너무 손해입니다. 딱 일 분만 집중! 바로 상생페이백, 상생 복권 정책인데요. 간단합니다. 작년 구월, 시월, 십일월 쓴 카드값보다 더 쓰잖아요. 그러면은 쓴 금액의 이십 퍼센트를 현금으로 돌려준다고 합니다. 이렇게 쓰면은 최대 삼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대요. 그런데 삼십만 원은 시작일 때 더 대박인 건 페이백 신청하잖아요. 그러면 십억짜리 복권이 자동으로 응모된대요. 일 등 상금이 무려 이천만 원. 미친 거 아니에요? 내 돈 쓰면서 이천만 원 상금 받을 기회가 있습니다. 이거 놓치면 평생 후회하겠죠? 후회해 안 해? 하죠. 신청은 딱 구월 십오일부터 한 달만 가능합니다. 이거 신청하셔서 삼십만 원 환급도 받고 이천만 원 일 등의 주인공도 놓치시면 안 되겠죠? 혹시도 모르잖아요. 진짜 일 등 될지. 제가 가장 빠르게 신청할 수 있는 공식 링크하고 정리본 보내드릴게요. 댓글에 상생 두 글자 남겨주시면 디엠으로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거 저장해 두셨다가 신청을 놓치지 마시고 주변 분들한테 꼭 보내주세요. 같이 신청하면 좋잖아요.